유진아, 가자! 혜성 특급 스타트!
와, 제가 숙련된 마법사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 슈크림 맛 그 궁극기 있어요?
네.
궁극기 필살기?
아, 네, 있어요. 아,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laughs> 아직 아무도 못 뽑아서 아마 못 들어봤을 텐데, 예, 슈크림 맛 궁극기 소리입니다.
아무도 쓰지 못했어. 네네네, 네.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이겁니다. 오, 굉장히 강력해 보여요.
오, 이야, 굉장히 강력해 보이네요.
마이크 깨진대요. 어떡해.
마이크 깨져요? 아, 마이크 깨진다?
죄송해요.
얼마나 깨지?
리리리님!
자, 리리 세인트 <laughs> 퓨어 바닐라 궁극기!
아니, 퓨어 바닐라라고.
자, 낑!
물러설 수 없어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아까보단 아주 아주 좋아요?
아, 괜찮나요?
아, 좀 깨져요. 깨져요. 좀 찢어져요. 아, 그래?
젤리우스! <laughs> 선배 화이팅!
젤리우스 뭐?
저 못하겠어.
젤리우스 말해줘. 젤리우스 뭐?
자, 젤리우스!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저기 어디 시상식 오신 것 같은 분은 저기 퓨어 바닐라 성우의 김예림 성우입니다. 자, 퓨어 바닐라 궁극기 다시.
아니, 그 마이크 깨진다니까요. 멀리서, 멀리서. 물러설 수 없어요! 네, 이 정도?
예, 퓨어 바닐라 궁극기랍니다. 아직 나오지도 않은 쿠키인데, 어우, 서비스 좋죠?
물러설 수 없어요! 너무 커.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아.